제가 오프라인에서 학원에서 얼굴 보고 가르친 애가 한 13,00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네. 네네.
진짜 수백 명의 학생들을 서울대를 보내봤는데 그 중에 머리가 타고났다?
네.
막 진짜 아, 얘는 정말 뭐 머리가 너무 좋아 이런 애들은 한 4% 정도? 5% 이내인 것 같아요.
어, 나머지, 예, 95%?
나머지는 그냥 평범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습관이 잘 잡히고 그 습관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
아, 아, 네네.
공부 습관이.
네네.
그런 다른 것들이 잘 잡혀 있고 성실하고 좀 끈기가 있고 또 뭐 이런 아이들이 결국은 좋은 대학을 가는 걸 많이 봤지, 뭐 탁월한 애들은 상위 뭐 5% 뭐 이 정도 이런 것 같아요.
음, 네네. 네. 음, 음.
네.
아, 그 희망을 가져도 되겠네요, 그러면.
저는 대한민국 학생이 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보면 K 달린 거는 다 잘 나가잖아요.
네. 어,
뭐 BTS부터 해서 뭐 우리가 영화를 만들어도 이제 세계적인 히트를 치고 음식도 히트를 치고 뭐 공부도 실은 히트를 치고 있거든요.
음, 네. 네. 네.
그런 걸 볼 때 보통 하여튼 보통 민족은 아닌 것 같아요.
음, 음.